오늘 설교의 제목은 요즘 것들의 하나님입니다. 요즘 것들, 딱 네 글자에 불과한 단어이지만 대화에 나오는 순간 이거를 말하는 사람의 기분도 좋지 않고 말을 듣는 사람도 결코 기분이 좋을 수 없는 단어 아니겠습니까? 보통 이 말은 이렇게 사용됩니다. 요즘 것들은 버릇이 없다. 요즘 것들은 네 가지가 없다. 요즘 것들은 자기밖에 모른다. 이렇게 말이 이어지고 있지요. 특히 요새 이른바 MZ세대가 군에 들어오고 있으면서 이에 대한 연구가 많이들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이 MZ라고 하는 것은 밀레니얼과 Z의 합성어인데 본래의 뜻은 이렇지만 워낙 문제가 많이 있고 좀 특이하다 보니까 이 글자를 다르게 푸는 게 왕왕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문제라는 겁니다. MOUNZAE, 문제가 MZ의 약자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느 글을 보고 있으면 이 세대의 특징을 이렇게 정리하더라고요. 그들은 꼭 세 가지의 요를 묻는다. 혹 그 요가 무엇인지 예측이 되십니까? 이걸요? 제가요? 왜요? 이 세 가지의 요를 묻고 있는 저들은 개인주의며 거기에 더해서 모든 것에 합당한 설명과 권위를 요청한다라고 하지요. 이를 짧게 줄여서 그냥 버릇이 없다 이렇게도 말씀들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에서 하나 재밌는 거 영상 함께 보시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습니까?
중대장이 분대장과 면담을 한다. 훈련이 끝난 뒤 부대 분위기와 신병들의 얘기를 들어보려는 것이다.
많이 해이해진 것 같습니다.
벌써?
네. 단합적인 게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온 일병들하고 병병들하고 좀 옛날하고 좀 많이 틀리다. 그래서 네가 감안해야 돼.
예, 알겠습니다.
옛날 20년 전이면 똑같은 얘기를 했어.
알겠습니다.
중병들 뭐 빠졌다, 말 잘 안 듣는데 요즘들은 개인주의적인 걸 익히고 오니까.
알겠습니다.
중대장이 분대장과 면담을 한다. 훈련이 끝난.
네, 정말 짧죠? 2003년도에 육군 대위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애들은 빠졌다. 조금 더 하자 보니까 이에 대한 기록이 역사 가운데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1311년 어떤 학자 알바루스 펠라기우스는 그의 강연 가운데 요즘 애들 보고 있으면 한숨만 나온다라고 쓴 바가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주전 420년에 이렇게 말했답니다. 요즘 아이들은 버릇이 없다. 부모에게 대들고 음식을 개걸스럽게 먹고 스승에게 대든다라고 썼다라고 하고요. 더 그 뒤인 주전 1700년대 수메르 시대에 어느 판을 보고 있으면 요즘 것들은 너무 버릇이 없다라고 써있다는 점토판이 나왔다라고 하지요.
합쳐보고 있으면 모든 세대에 있는 이들은 자신의 다음 세대에게 똑같이 말하는 것 같아요. 요즘 것들은 참 버릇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버릇 없는 요즘 것들의 역사와 전통은 그렇게 쭉 이어지고 있는 게 눈에 들어오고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또 하나 보고 있으면 이렇게 따지고 대드는 것의 전통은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 가운데에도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누가 하나님께 나 안 갑니다, 못 갑니다, 안 됩니다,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안 한 사람이 대체 누가 있고 대체 어느 사람이 있냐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냥 단박에 예 알겠습니다라고 순종한 사람은 사실 말씀 가운데에서 찾아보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을 안 듣고 대들어도 갖다 불러다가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 오셨음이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과 신약의 인물들의 역사라는 거지요. 어쩌면 우리 또한 마찬가지일지 모르겠습니다. 매해 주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의 부르심 가운데에 우리의 첫 번째 대답은 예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왜요? 그걸요? 묻는 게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오늘의 모습이지만 한번 말씀 가운데 확인해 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지 말씀 가운데에서 이 시간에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있는 맨 앞에 선 인물이 바로 함께 읽었던 예레미야인데요. 말씀 4절은 이렇게 시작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시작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라고 말씀 첫 구절은 써주고 있습니다. 말씀은 그냥 듣고 있으면 그냥 어느 책에서나 볼 수 있는, 특히 예언서의 말씀을 펴보고 있으면 항상 볼 수 있는 매우 일반적인 구절 아니겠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 그냥 쉽게 이해해서 내가 주의 말씀을 들었다, 그렇게 이 말씀을 이해한 다음에 하나님 나 또한 그 음성을 듣기를 바란다고 기도하고 넘어가는 것이 일반적인 묵상의 과정이고 순서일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이 말씀에 조금 멈추어서 떠올려 보고 있으면 우린 조금 다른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에 쓰여진 임하니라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유독 많이 나온 성경의 한 책이 있다면 어딘지 예상이 가십니까? 임하니라.
사실 이 말씀은 창세기, 게다가 창세기 1장에서 매우 많이 쓰이는 말인데요. 잘 아시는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여기서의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 있었다와 임하니라가 같은 히브리어의 다른 번역으로 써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 두 개가 사실 같은 말을 쓰고 있는 단어와 구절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개의 말씀을 제 마음 가운데 놓고 같이 새겨보고 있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고 하는 예레미야의 고백이 제게는 이렇게 들려왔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를 존재하게 하셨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를 존재하게 했다. 내 삶의 바탕과 근원이 어디에 있냐? 여호와께 있다라고 예레미야는 자신의 예언 사역의 첫 구절을 회상하면서 기술해 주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난주부터 돌아온 토요일까지 함께 우리가 새벽 특새로 모이고 있지 않습니까? 다 아시겠지만 그 특새의 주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창조주를 기억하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시작과 이 주제를 같이 보고 있으면 어쩌면 같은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창조주 너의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말씀이지요. 그 여호와의 말씀이 나를 존재하게 하고 있고, 여호와의 말씀이 나를 있게 하고 있으며, 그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왔다라는 겁니다. 결국 예레미야의 고백은 이렇게 들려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나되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나를 있게 하셨다라는 것이 예레미야 1장 4절이 들려주고 있는 그의 믿음의 고백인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음성이 저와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서 있게 하는 것, 여러분의 하루를 세워 있게 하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여러분 되게 하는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물을 때에 예레미야의 답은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도 올 한 해 가운데 그렇게 고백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래 봅니다. 내가 느끼고 있는 나의 존재의 이유, 내 삶 가운데에서 끝내 포기할 수 없는 그것, 내 삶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냐 묻는 그 물음 가운데 우리의 고백이 다른 그 어떠한 무엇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말씀, 그분의 일하심이 내 삶의 가운데 서 있다고, 무엇도 바꿀 수 없게 가장 중요하게 내 마음의 한자리 바로 그 가운데 여호와가 서 계시다고 우리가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 올 한 해입니다.
어느 찬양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내 마음의 주여 소망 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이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나 함께 하옵소서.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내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이 고백이 우리 일상의 매일매일의 고백이요, 올 한 해를 마칠 때에 우리의 그 마지막에 고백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후회 남는 것이 아니라, 아쉬운 것이 아니라, 내가 올 한 해 가운데 비록 때로는 부족했지만, 때로 연약했지만, 또 넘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말씀 붙잡기를 내가 포기하지는 않았다고, 내가 포기하지는 않았다고라도 고백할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게 참으로 주가 바라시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잘해라가 아닐 겁니다. 거기를 포기하지 말라는 거고, 넘어지면은 한 번 더 나아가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기를 멈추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렇게 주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올 한 해 가운데 우리의 존재의 이유를 찾고 우리의 힘을 찾으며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아는 은혜와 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보실까요? 이제 말씀 5절을 볼 텐데요. 말씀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 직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내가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가운데 제 마음에 남는 몇 개의 구절이 있더라고요. 너를 알았다, 성별하였다, 세웠다. 말씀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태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다라고 기록해주고 있어요. 어머니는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모든 시간을 아이와 함께하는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이 땅 그 누구보다 아이에 대해서 잘 아는 거는 아마 어머니일 거예요. 그런데 딱 하나 모를 수 있는 게 어디냐 묻고 있으면 바로 본문이 말하고 있는 모태 짓기 전은 아무리 어머니여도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아니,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알 수 있냐? 아직 존재하지 않은데 어떻게 알 수 있냐 물을 수 있지만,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헤아려 보았습니다. 어머니가 알 수 없는 순간이 있다고 해도 아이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그 어머니조차 모를 수 있는 순간이 있다라고 해도 누구는 아신다? 여호와는 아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다 보지 못하고 다 듣지 못하고 다 헤아리지 못할 수 있겠지만 누가 아신다? 너를 부르신 여호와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고 예레미야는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다 품지 못해도, 내가 다 보지 못해도, 옆에 있는 그 누구도 심지어 어머니라 할지어도 놓치는 부분이 있다고 할지언정 여호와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라면서 말씀해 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그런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렇게 이들을 불러서 거룩하게 말씀하시는데 우린 여기에서 한 번 더 말씀 가운데 놀라게 됩니다. 말씀 5절은 이렇게 써주고 있습니다. 내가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다라고 기록해 줍니다. 성별, 이 말을 풀어 쓰고 있으면 거룩하게 분별하다의 약자일 겁니다. 거룩하게 분별하였다. 거룩, 거룩. 우리 삶에서는 거룩은 어려운 말 아닙니까? 한번 떠올려 보세요. 거룩한 사람, 거룩한 일. 뭔가 이 거룩한 사람은 남과 비교할 때 무엇인가 다른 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거룩한 일이라면은 다른 것과 비교할 때 뭔가 다른 무엇인가 있어야 하지만 거룩한 일이라고 우리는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거죠. 무엇인가 다르다, 저기에 없는 게 여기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거룩의 형상과 거룩의 모습을 쉽게 떠올릴 수 있어요. 다른 것을 갖추어야 하고 없는 것이 있어야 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룩의 조건인 겁니다. 남들에게 없는 것이 여기에는 있고 다 있는 게 여기에 없을 때, 이렇게 뭔가 달라 보일 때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룩의 모습인데요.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거룩하게 했다라고 먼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비교하기 전에, 있음과 없음을 말하기 전에, 그 전에 이미 나 여호와가 너를 불러서 거룩하다라고 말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미 주어진 거룩이 내가 얻어야 될 내 거룩, 내 성취, 내 노력이 아니라 이미 그분이 허락하신 거룩이 여기에 있다라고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불러주신 거죠.
우린 때문에 한 번 더 거룩의 의미를 떠올려 보게 됩니다. 거룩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 우리의 행동에 달려있지 않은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기에, 우리를 그렇게 붙잡으시기에 거룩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다 하시니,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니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거룩함은 스스로 거룩한 자에게 허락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의 조건을 갖추었기에 그들에게 주어지는 거룩함이 아니라 그분을 붙잡을 때에 주어지는 또 하나의 이름인 겁니다. 거룩한 삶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그 자리에도 넘어지고 있기에, 실패가 많이 있기에, 흠이 많이 있기에, 흠결이 있기에, 그렇기에 부족하니까 거룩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언정 그가 말씀을 놓고 있지 않는다면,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만이 길로 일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를 불러서 거룩하다라고 말씀하시기에 주저함이 없을 거라라고 말씀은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성도 여러분, 그 이름 그대로 거룩한 무리가 되시는 여러분들, 거룩하기에 성도라 불리는 것이 아니요 거룩한 이의 부르심이 있기에 그것을 놓지 아니하기에 성도라 불리시는 여러분, 축원하기는 올 한 해 가운데 그 거룩한 길을 끝까지 싸워 나아갈 수 있는 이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래 봅니다. 우리가 얻는 내 거룩이 아니라, 내가 성취하는 나의 거룩이 아니라, 나의 업적으로서의 거룩함이 아니라, 나 자신은 때로 부정할지언정, 때로 흠이 많을지언정, 실패가 많을지언정 내가 여호와를 놓지 아니하기에 나를 불러 거룩하다 말씀하시는 그분 때문에 성도라 불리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참 때로 쉽지 않은 길 아니겠습니까? 때문에 예레미야 또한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말씀 이어서 보실까요? 말씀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전 여기에서 이른바 요즘 것들의 모습을 확인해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이니까 거룩하게 잘 쓰여 있지만 사실 이러한 물음 아니겠습니다. 하나님, 그걸 제가 왜 합니까? 제가 왜 예언자로 살아야 합니까? 제가 무엇 때문에 거룩하게 그 길을 따라가야 하냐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게 예레미야의 질문이고, 그와 동시에 여기에 모인 저와 여러분 모두가 품은 질문 아니겠습니까? 용서가 안 되는데, 때로 용서를 해야 하고요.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해를 해야 되고요. 꼴보기 싫은데 손을 잡아 주어야 하고요. 내가 다 하고 싶은데 양보를 해야 되고요. 나도 바쁘지만 양보해야겠고 바빠 죽겠지만 인내하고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지만 때로 내 것도 줄 수 있는 것이 주의 길이라고 주의 말씀이라고 배운 우리들에게 사실 그 길을 걷는 것은, 그 거룩함의 길을 붙잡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거나 항상 기쁜 일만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에게 주어진 그 믿음의 길을 떠올려 보고 있으면, 그 말씀의 길을 떠올려 보고 있으면, 그리스도인들의 길들을 마음에 헤아려 보고 있으면 두렵고 불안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살고 있으면 내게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텐데, 이렇게 살고 있으면 내게 주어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텐데, 너무나 그게 확실해 보여서 이 땅에서의 실패가, 이 땅에서의 잘되지 못함이 너무나 분명해 보여서 내 믿음의 걸음이 막힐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냐는 겁니다. 올해 또한 다르지 않겠죠. 그런데 그 두려운 자리 가운데 말씀을 붙잡고 있는 그 나의 결단이 현실 때문에 두려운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더해 주세요. 말씀 8절 보시겠습니다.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내 인생의 잘됨이 누군가의 손과 입에 있음이 너무나 뻔히 보이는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내 명줄이 누군가의 입술에 붙어 있음이 직감되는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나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포기하고픈 때가 분명 우리의 삶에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말해줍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내가 너와 함께하여서 저 사람이 아니라, 저 권력이 아니라, 저 무엇이 아니라 바로 지금 너에게 말하는 내가, 여호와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라고, 이것이 나 여호와의 말이라고 하나님은 예레미야와 성도로 살기를 다짐하는 우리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던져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요즘 것들을 하나님은 포기하지를 않으세요. 이유를 묻고 권위를 따져 묻고 나는 힘이 없더라고 포기를 잘하는 우리라고 하지만 꼭 그게 다냐고 묻고 있는 우리의 질문 가운데 여러 이유를 듣고 고개를 젓는 우리에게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알고 있으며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며 결국 내가 너와 함께 있기에 너의 끝날까지 너를 지키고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켜 구원할 것이라고 그분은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인생에, 아니 성도의 인생 가운데 그런 약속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알았다. 내가 너의 길을 인도할 것이다. 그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성도의 인생 앞에 하나님은 한 가지 부르심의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 9절로 이어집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의 인생을 존재하게 하는 것, 성도의 인생의 길을 결정짓는 것, 성도의 인생의 잘됨과 못됨을 말할 수 있는 유일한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이 땅의 언어가 아니라, 세상의 규칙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잘됨과 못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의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지혜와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유일한 길라 고백하는 이들은 어떻게 살아갈까? 말씀은 전해주고 있어요. 여러 나라와 왕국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나 건설하고 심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굳이 이때에 있는 나라의 이름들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표현이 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고민해보는 가운데 저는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고민케 되어집니다. 말씀에 있는 왕국과 나라는 일종의 지배권을 의미합니다. 무엇이 이 땅에서 중심을 차지하고 있냐? 어떠한 그 무엇이 이 땅에서 왕처럼 군림하고 있냐? 어떠한 그 무엇이 이 땅 가운데에서 제일 중요한 가치가 되어서 성공과 실패를 말하고 있냐 묻는 그것이 말씀이 주고 있는 왕국과 나라들의 참 뜻인 거죠. 이 생의 가치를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묻는 그게 왕국과 나라들인데, 그렇기에 말씀은 우리에게 먼저 이렇게 묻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묻기를, 올 한 해 가운데 당신의 삶 가운데, 그동안 인생 가운데, 당신의 삶 가운데 어떠한 그 무엇이 당신의 삶을 지배하고 있으며 어떠한 그 무엇이 당신의 왕이었냐 묻고, 이어지기는 그 왕의 자리에 다른 그 어떠한 무엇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에 가져다 놓으라고 일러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우리의 왕국을, 내 나라를, 이 땅의 나라를 뽑고 파괴하는 가운데 새롭게 심고 세워가라는 것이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어진 그분의 일하심과 맡기심의 부탁이 아니었을까요? 왕국을 뽑고 파멸하고 파괴하고 넘어뜨리는 것을 우리는 회개라고 쓰고 있으며, 건설하고 심고 세우는 것을 성장과 성숙이라고도 표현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매우 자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요즘 것들이 됩니다. 머리가 빨라지고요. 내 말을 내가 막 하고 싶고요. 하기 싫고요. 따지고 싶고 묻고 싶은 게 우리의 솔직한 마음일 겁니다. 왜 하필 내가 거기에 가야 하냐고, 왜 하필 내가 그 일을 하냐고 묻고 싶겠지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들려줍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이유가 되실 것이며, 하나님이 친히 모든 길 되실 것이며, 하나님이 친히 모든 산과 방패가 되어 주실 것이니, 그리고 어떠한 때에 있다 할지언정 그 어떠한 때에도 함께 하실 것이니 너는 나아가라고, 성도의 길로 나아가라고, 부르심의 길로 나아가라고 말씀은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올 한 해 가운데 우리 가운데 회개함으로 돌이켜 내 나라, 내 왕국, 내 지배권을 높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세워진 것들이 있다면 파괴하고 뽑고 무너뜨리며 그 자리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새롭게 심고 세워 올릴 수 있는 우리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쉬는 해군 본부교회, 그리고 우리 해군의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내가 관계한 그 모든 때에서 여호와의 거룩을 내가 바라기에, 내 자체는 거룩하지 않을 수 있지만, 부족할 수 있겠지만 그 말씀 붙잡기를 포기하지 않는 나의 일생토록 성도라 불리는 그 삶을, 성도의 삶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올 한 해 될 수 있기를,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